네, 갈게요.
예.
어, 안 됐어, 안 됐어. 네, 갑니다.
네.
혹시 해도 줬죠?
네. 안 들어왔나요?
왔어요?
네.
네, 여기 혼자 갈게요.
파란 방?
아,
넘어올 수 있나요?
나왔어, 나왔어.
네.
아, 못 갔어.
어, 어.
너무 못하잖아.
음. 이거
나갔네요.
조심.
바로 치고 딱 튀어난다. 아, 대박.
<laughs>
안 계실 거예요?
그래. 어.
안 계실 거예요?
조금 말고
네.
아, 보통 막, 어, 씨발, 아니, 너는 사건이랑 뭐 필요 없잖아, 이 새끼야. 못 들어왔구나. 아, 기사 어디 내가 여기가 어, 하나 먹었어.
어, 이거 위에 있대요?
네.
어, 많은 거 찍었어.
썼어요.
네.
어?
아, 죽을 것 같은데?
아, 다 큰일 났네. 야, 너 막아니 망하겠지.
안 넘어가졌나?
있나?
넘어가진 것 같은데?
넘어갔나?
아니, 넘어갔어.
넘어갔다. 어, 너가 죽었잖아. 아, 어.
네. 저 bind 걸고 때릴게요.
네.
어? 아씨. 이거 bind 걸어주세요. Bind 걸게요.
다 걸었어요?
어, 걸었대. 아, 내가 다른 방 넘어가진 줄 알았어. 나 혼자 남아있던 거였네.
<laughs>
넘어가서 bind 할게요.
네.
네. 넘어가고. 네, bind 걸었어요.
네.
이거 처음에 내가 알았어. 아, 이거 뭐 얼마나 뭐
아, 뭐야.
애매하다.
아,
왜 죽었냐. 스샷 찍고. <laughs> 왜 죽었냐.
이거 넘어간 것 같은데?
넘어가.
넘어갔다, 넘어갔다.
나이스.
안 넘어갔다.
아, <laughs> 안 돼.
<laughs> 아, 뭐냐, 이게.
괜찮아. 또 하면 되지 뭐. 아, 내려오세요. 해도 드릴게요.
아, 진짜 어이없게 죽었네.
<laughs> 해선문 보라방 오세요. 했어요.
눈 날린다.
휴.
오늘 안 가고. 아, 맞아. 야, 막, 그냥, 진짜 내 해갖고. 나 평소
몰라?
봐봐. 오케이, 봐봐. 바로 시작, 바로 시작, 바로 시작. 바로 시작. 준비하세요. 준비.
막, 나이스. <laughs> 이것이 보스.
노극딜.
<laughs>
아, 나도 이거. 아, 진짜.
어, 네, 죽어 있어야겠다.
이게
일단, 어, 씨.
요, 스필 쓰고 그냥 넘어갈까요? 어어어, 어허. 어허, 나 죽으면 안 돼. 어허, 나 죽으면 안 돼. 네. 그, 노바 갈게요. 현질, 뭐야. 내 노바 어디 갔어? 아, 저항이구나. 누가 걸었구나. 오케이. 바로 시작할 수도 있어요.
아고.
오케이. 넘어갔어.
<laughs>
오케이. 아니야, 넘어갔어. 뭐야, 융풀 언제 죽었어?
어, 나 짝꿍 죽고.
그러면 안 넘어가지.
아, 같이 있어주는 거야. 고마,
어허, 쓸쓸하구만.
그래, 고마운 줄 알아라.
쓸쓸하구만. 어허, 쓸쓸하구만.
으이.
몇 분이었죠? 오케이. 알아서 시작하겠지.
아, 누워있어야지.
아니야. 아, 더 늦게 누워 있었어야 돼.
<laughs> 시작하면 일어납니다. 안전하게 하자고요. 너도 누워있어, 졸리면.
어, 어.
안 졸리면 졸려라. 어, 자고 있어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어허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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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어?
어허, 누워있어. 바로 자러 가네?
아이씨, 짝꿍 때문이야. 아니야. 네.
네.
쉘 썼어요.
버프 올리고.
가자, 가자.
흰눈.
괜찮아요. 겁먹지 마. 쉘 있잖아.
버프 올렸으니까 bind 걸게요. 버프 가운데.
어잉?
흰눈.
안 쳤어.
어,
어, 가운데 있을게요.
나 가운데 있어야 돼.
오케이.
흰눈, 흰눈.
야,
노란 눈. 오케이. 아이고. 됐고. 오케이. 흰눈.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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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흰눈. 어, 가운데.
회사 써도 돼요?
오케이. 꼭 bind요.
네. 프레이 50초 남았어요.
오케이. Bind 걸었어요. 흰눈. 노란 눈.
도.
오케이. 후면. 또 가운데.
네.
아이고. 어허, 위험해.
Pray on이요. 아이씨.
거미줄 탁 지우고 있어요. 선생님들.
네. 실 썼어요. 써도 됩니다.
네.
Pray on이요.
오케이.
떴다.
후면.
아, 우리 죽었잖아.
죽어 있어요. 하지 마요.
도.
후면.
오른쪽에 있을게요. 아이씨, 왜 죽지?
네. 제가 필게요.
네.
어.
아, 네.
조합 한번 죽거나 할까?
나 그렇게 뭐
어,
카메라를 피해. 와, 인생이
손 없어요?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죄송해요. 어.